난 항상 타이탄으로 돌아가려고 했었지. 갬빗으로 거기서 큰 돈을 벌고 있거든.
슬로우는 당신이 해양 무덤의 정제소를 무료로 드나들다고 하던데.
무료? 그 설비에 들어갈 때마다 지불하고 있어. 그리고 군체를 쓸어버려야 한다고. 내가 수수료를 좀 낮춰달라고 하니까 나를 사물함에 밀어넣었다고.
선봉대는 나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당신을 신뢰하더군.
이봐, 똥 묻은 개나 겨 묻은 개나.
그래도 지금 필요한 신뢰지.
이제야 말이 좀 통하는군.
이건 신태평양 생태도시처럼 보인다.
타이탄에 있는 거. 그게 어둠과 무슨 상관이야. 슬론이 그 동네를 봉쇄했다고.
거기 황금기의 폐허엔 군체 둥지가 있지. 그리고 가늠할 수 없는 힘을 지닌 리바이어던이 거기 정착했어.
나는 어둠하고 춤춰봤다고. 군체는 어둠이 아니야.
군체는 어둠의 자식이다. 우리가 빛의 자식인 것처럼. 슬론하고 얘기해봐야겠군. 그녀가 뭔가 봤을지도 몰라. 수호자, 어디지? 그건 꼭 타이탄의 조각 같군.
유일하게 놓친 건 생태도시 위에 있던 피라미드뿐이야. 내가 주시하고 있어.
아니, 그게 당신을 주시하고 있다. 당신이 타이탄에서 한 일을 알고 있지만 아홉이 말하려던 게 뭐지?
내가 그걸 알 리가 있나. 이봐!
왜?
내가 타이탄에서 무슨 짓을 했는지 알고 있다는 게 무슨 말이야. 난 여기저기 하는 일이 많아. 에이, 이봐, 새눈박이. 샤크스 말로는 네가 노래를 불러줬다고 하던데.
뭐야?
샤크스, 덩치 크고 뿔 하나 달린 타이탄. 달에서 노래 불러줬어.
정말 쓸데없는 질문이군.
그래, 아닐 줄 알았어.
이 채널에서 빠져. 내가 필요하면 연락하지. 잠깐.
안 끊었거든.
그 멍청이 아직도 그 두개골을 갖고 있는 건가?
탑에서? 그래, 자기 자리 위에 걸어놨어. 나라면 그런 걸 갖고 놀지는 않겠던데.
절망적인 시간들. 이 노래 이건가?
바로 그거야. <laughs> 그거 무슨 노래야?
사바툰의 노래. 이건 중독성이 있어서 잊혀지지 않지. 이제 사바툰이 모습을 드러냈으니 행성계 전역에서 어둠의 생물들이 깨어나기 시작하겠지. 샤크스에게 그 두개골 당장 치우라고 해.
자매여, 이미 말했었지.
그 멍청이는 뭐라고 했고?
싫대.
소자, 소자, 듣고 있나요? 방화대의 올인이에요. 그 전에는 순례자 경호대였죠. 아홉으로부터 잠시 벗어났어요. 반복할게요. 이건 그들의 사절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많은 걸 배웠어요. 그들은 당신이 듣고 싶어 할 걸 많이 알고 있지만 그래도 탑의 대표들만큼 틀릴 가능성이 크죠. 그들은 빛과 어둠이 다시 전쟁을 시작할 거라 생각해요. 그 방식과 이유는 당신이 더 잘 알겠죠. 최전선에 있으니까요. 위험을 무릅쓰고 보이는 걸 믿으세요. 위험을 무릅쓰고 들리는 걸 믿으세요. 이 목소리의 말도 포함해서요. 아홉 내부에서도 조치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움직임은 시작됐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어요. 우리가 그들에게 배우는 만큼 상호작용을 통해 우리를 알아가고 있죠. 용기를 내세요. 당신은 옳은 길을 걷고 있어요. 끝마칠 수 있을 거예요.
검은 함대가 나타나서인지 군체 떨거지들이 모두 야단 법석을 떨고 있군.
피라미드가 부르니 어둠의 유물은 응답해야지.
소름 끼치는군.
탑이 안절부절 못하고 있어. 산만해졌지. 이제야 방해 없이 일할 수 있겠군.
그래, 아주 아주 좋은 시기지.
마치 그들이 수성의 한 부분을 깎아서 이면을 만든 것 같다. 세인트와 오시리스에게 알려야겠어.
그래, 좋아. 둘한테 모두 말하는 거 잊지 말라고. 그 둘은 서로 거의 연락을 하지 않으니까.
그럴 리 없어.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세인트와 오시리스가 서로 거의 연락을 하지 않는다는 게 무슨 뜻이지?
뭐 구식이라고 해도 좋아. 하지만 만약 내가 시간을 망가뜨려가면서까지 나의 기사님을 구했다면 그가 바보짓을 그만두고 얼른 내게 와줬으면 할 거야. 하지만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그 둘이 직접 만나는 걸 본 사람이 없다더군.
그렇다고 만나지 않는다는 건 아니지.
뭐 다른 이야기 들은 거 있어?
그냥 아는 거다. 사랑하는 사람이 돌아오면 어떨 것 같아.
난 그딴 거 없어. 만약에 있었다면 여기 앉아 너랑 수다 떨고 있지는 않았겠지.
맞아. 비둘기와 불사조도 나름의 방식으로 함께 하는 거다. 내버려둬.
그래, 그럴지도. 그들을 다시 살려낼 수 있다면 어떻게 할 거야?
누구?
네 화력팀 말이야.
여기 앉아 당신과 수다 떨고 있지는 않았겠지.
그래, 정답이네.
수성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오시리스의 빛 흔적이 보이지 않아. 세인트의 것도. 이건 가짜야.
이건 아홉의 우주야. 그들이 이곳의 현실을 통제하지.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을 거야.
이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의 일부일 것이다. 참 재미있군.
수호자의 위치로부터 스펙트럼 분석을 시작한다. 이건 우리의 수성이 아니야. 확률의 나무도 없고 무한의 숲도 없어.
뭘 찾고 있지? 시간의 회랑을 거닐 수 있는 수단? 오시리스의 실수로부터 배운 게 없는 건가?
오시리스는 해시계를 갖고 어디론가 가버렸어. 나도 그걸 돌려보고 싶었는데 말이야.
드레젠, 게임을 하자. 너희 부류는 선택을 통해 너무 많은 것을 드러낸다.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아니, 좋아. 대답해주지.
그대의 발은 흐르는 모래를 단단히 딛는다.
그런데 왜 더워지는 거지? 이거 느껴져, 수호자? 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밤이 그대를 감쌌다. 여긴 어둠으로 가득한 세계. 불꽃은 없다.
이게 무슨 냄새지?
죽음의 악취다.
내가 죽은 건가? 그랬으면 좋겠네. 이런 냄새가 나는 건 손도 대고 싶지 않거든.
그대는 죽음의 세계, 붕괴의 꼭대기에 서 있다.
여기서 내보내줘.
좋다. 그대의 발은 흐르는 모래를 단단히 딛는다.
세상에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너무 밝잖아.
태양은 눈부시다. 여긴 빛으로 가득한 세계. 그림자는 없다. 눈먼 생물이 그대와 충돌하고 그대는 쓰러질 뻔한다.
너, 이봐, 조심해. 뭐야 이거? 재미없는데.
그건 평생을 여기에서 살았다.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늙어버렸지. 하지만 그대 눈엔 어려 보일 것이다.
알았어. 내가 여기서 내보내줘 라고 했을 땐 헛소리 좀 그만두라는.
그것이 네 손을 잡는다.
건드리지 마.
애원한다. 네 도움을 갈구한다.
이거 무슨 게임이야?
죽음을 애원한다. 완전한 빛이 지배하는 이 세계에서 죽는 건 불가능하다. 그의 동료들도 그만큼 오래 살았다. 그건 그들을, 그들은 그를 증오한다.
끝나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여기서 내보내줘, 오린. 저게 놓아주지 않아. 썩는 냄새가 난다고.
그리고 그대 냄새를 맡는다. 돕지 않겠나?
그만하라니까!
좋다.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이 미치광이야.
그대는 빛과 어둠에 관해 물었지. 언제든 우릴 찾아와라, 드레젠. 수호자. 드레젠.
시작이 괜찮네. 무슨 일이야, 미치광이?
잊힌 칼날. 그녀가 우리 후원자, 오린에 관해 묻고 있다.
에리스 말이야. 그래, 그녀도 당시엔 오린을 알았겠지. 넌 어떻게 생각하는데?
그대는 이 칼날을 신뢰하나?
난 아무도 믿지 않아, 사이코패스.
오린은 칼날에게 무슨 의미지?
난들 알겠나. 그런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다고.
빛의 운반자?
친구. 어디 보자. 전력 스위치는 여기 있고, 신호방해 전파는 여기. 주파수를 선택하면... 이봐, 오린! 거기 있어? 오린!
드레젠이 말한다.
최근 네가 내 뇌를 끓이려다가 그만둔 거 알아. 날 겁주는 걸 좋아한다는 것도 알겠고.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사바툰이 마을로 들어오니 겁이라도 먹었나?
마녀 여왕도 그저 무대 위에 말 하나일 뿐. 힘은 있지만 무대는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아홉은 여전히 네가 거기 필요하대?
아홉은 서로와 그리고 사절과 불가분의 관계다.
그래, 내가 생각했던 대로군.
지금 무슨 얘기를 했지? 채널이 끊어졌었는데.
그냥 혼잣말 좀 한 거야, 새눈박이. 반스 형제, 참 슬프군.
뭐라고?
수상을 보면 오시리스의 옷자락을 쫓으며 뛰어다니던 광신자들이 생각난단 말이야. 그들은 한때 그 시험을 진행했었어. 존재의 의미가 있었지. 가치가 있었다고. 이제 아무도 반스와 대화하지 않아. 나는 하지. 난 아직 갖고 싶은 종이 몇 자루 더 있다고.
누구 얘긴지 전혀 모르겠군.
됐어. 신경 꺼.
이건 애셔 연구실 근처에 있는 채석장을 떠올리게 하는군.
이오에? 피라미드가 세워져 있는 곳이잖아. 은빛 날개나무 바로 위 말이야.
여긴 우리 태양계에서 여행자가 마지막으로 손댄 곳이다. 어둠은 여행자가 했던 일을 되돌리려는 걸까? 아홉은 이 일에 관해 무슨 말을 하지? 이게 그들의 대답인가?
맞을 거야. 미치광이 말을 알아듣지 못해서 아쉽군.
이봐, 칙칙한 달아가씨. 넌 선봉대도 아니잖아. 왜 그들하고 어울리는 거야?
아이코라와 자발라는 소중한 친구야. 물론 눈을 마주보는 사이는 아니지만.
숨 좀 돌려. 긴장 풀고. 이제 고스트도 없잖아. 가서 즐기면서 살아. 선봉대 일은 너한테 좋을 게 없어.
고스트가 있건 없건 내 목표는 변하지 않아.
난 고스트가 없다는 게 어떤 건지 잘 알아. 날 믿어. 살 수 있을 때 살아. 해피엔딩이란 건 없으니까.
고스트가 있어도 그럴까?
사실 아니, 그렇지 않은 것 같아. 이봐, 새눈박이. 지금은 계속 이오에 머무는 건가?
달에서도 머무르지. 날씨에 따라서.
이 모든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어떤 것.
검은 함대, 이 선의 끝, 이 빛의 끝.
끝이 아니야. 아직은.
어떻게 알지?
충분히 어둡지 않으니까.
하늘을 봐. 황혼이 다가오고 있다고.
필요하다면 밤에도 살아가야지. 이미 경험했던 일이야. 당신도 그렇고 수호자도 그렇고.
기분 좋은 일은 아니지.
그래. 하지만 필요해. 다음 삶에선.
그게 뭔데?
여명. 쥐새끼 같은 놈.
무슨 일이야, 새눈박이?
여기서 뭘 찾는 거지? 이 아홉의 감옥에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상담 차원에서 선봉대를 돕고 있을 뿐이야.
자발라도 네가 여기 있는 걸 아나?
자발라도 모르는 건 걱정할 필요 없겠지.
드레제는 변하지 않는다.
넌 빠져있어, 이 미치광이야.
당신은 사절을 지켜보고 상대도 그렇군. 아홉이 당신에게 원하는 게 뭐지?
없어. 이 방랑자님은 그냥 지나가는 거야.
아홉의 왕국 일부를 화물실에 부착하고 말이지.
그래. 진짜 이오에서는 애셔의 실험 장소가 여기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을 텐데. 내가 듣기로는 둘이 과거가 좀 있다던데, 칙칙한 달아가씨.
오랫동안 살아가다 보면 과거가 생기기 마련이지. 그는 여러 측면에서 마음이 맞는 상대야. 내가 군체를 사냥하는 것처럼 백스를 쫓아왔지.
애셔에게 상담을 좀 받으라고 할 작정이었는데 아직도 백스 사이버 에너지 연구놀이 하면서 지내나?
그에게는 말 그대로 목숨과도 같은 연구니까.
그래, 나도 그 사이코 팔 얘기 들었어.
고의로 그런 건 아니야.
정말 그걸 믿는 거야? 절망 속에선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거야.
모두가 당신처럼 절망하는 건 아니니까.
이봐, 새눈박이. 이거 좀 봐.
또 뭐지?
드디어 에바에게 받은 여명 선물을 열었어. 한 방 먹었군. 황금기 책을 잔뜩 주다니. 뭔 단어들과 정의들 뿐이야. 이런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하, 그 시절엔 시간이 남아돌았나 보군.
도시학자들이 몇 년마다 새 사전을 펴낼 텐데.
그래서 네가 나에게 지어준 별명 중 하나를 찾아봤어. 진상난봉꾼.
어허.
잘 들어, 칙칙한 달아가씨. 정말 기뻐 몸둘 바를 모르겠군. 하지만 방랑자는 그럴 여유가 없어. 우리 사이는 공적인 관계로만 유지하자고.
글을 읽을 수 있다니 놀랍군.
그래, 그래도 수학을 더 잘해. 고스트, 신호 변조기를 켜줘. 오린, 거기 있어.
그런 이름의 존재는 남아있지 않다.
있잖아, 당신이 그런 말을 하면 가끔은 믿고 싶어진다니까. 가끔은.
이 논의에서 잊힌 칼날을 떼어놨군. 뭘 찾고 있지?
오린, 아담하고 강하고 얼굴은 당신과 비슷해. 하지만 다르지. 이 행성기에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 통신 듣고 있는 사람, 자기가 있다는 걸 내가 잊었다고 생각하겠지만 난 아무것도 잊지 않아.
왜 그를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당국보다 그대를 선택했기 때문인가?
이봐, 아무래도 얘기가 삼천포로 빠진 것 같은데.
그런가?
오늘은 오린이 왔어, 안 왔어?
빛의 운반자인 넌 생각만으로도 존재론적 현상을 초래할 수 있다. 원한다면 네 의지로부터 그녀는.
있잖아, 그냥 엿이나 먹어. 내가 보이진 않겠지만 지금 경례를 하고 있어. 한 손가락으로. 화성. 이 행성계에서 가장 오래된 지구인의 고향. 거기에 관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아나브레이를 지켜보는 건지도 모르지.
그래, 그들만이 아니야. 나도 그녀가 그 자리에 앉기를 기다렸으니까. 왜 당신이 앉지 않은 건데?
무슨 자리?
케이드 6의 개인 변기, 헌터 선봉대 자리.
<laughs> 헌터들을 좀 봐라, 생쥐. 답은 자명하니까.
그래, 말도 안 되는 일로 골머리가 썩고 서류 작업이나 하는 건 나라도 싫겠어. 샤크스라면 너희 괴롭히기 위해서라도 할 텐데.
마음껏 해보라지.
마지막으로 봤을 때보다 많이 변했군, 새눈박이. 내 말은 네가 눈이 두 개일 때보다는 말이야. 그땐 두 눈박이라고는 부르지 않았지. <laughs>
그 에리스는 달 아래 터널에서 고스트와 친구들과 함께 사라졌다. 이 우주에는 크로타나 군체와 같은 자들을 상대할 희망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죽어갔지. 그녀에겐 빛이 있었지만 그걸로는 부족했다.
그래, 지금도 충분하지 않아.
하지만 희망을 품에 안고 죽었다. 그 희망에서 마지막 생명이 피어났고
그 마지막 목숨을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어리석은 자들이지.
여기가 진짜 화성이라면 조금만 걸어가면 아나브레이의 시설이 있을 거야. 그 친구도 이제 과거를 잊어야 할 텐데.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많다고.
당신에게 배우라는 건가?
다들 그래야 하지 않아? 여긴 화성이군. 영감의 여러 고향 중 하나지. 그가 입신만큼 거칠게 싸워주길 바랐는데 그냥 풀썩 쓰러져 버렸군. <laughs> 그게 그 녀석 이름이지.
라스푸틴?
오시리스는 그를 믿었는데 낡은 러시아제 문을 때려 부수고 들어가서 총구를 겨누고 도와달라고 했지. 내가 보고 있는 건 모르더군. 웃고 있는 것도. <laughs>
웃을 일은 아니었을 텐데. 라스푸틴은 강철군주를 살해했다. 그리고 인류가 불타는 동안 몸을 숨기고 살아남았지.
뭐 그래. 그렇게 얘기하면 하나도 재미없잖아, 새눈박이.
생쥐.
아이, 잘 지내, 달아가씨.
라스푸틴은 도시 상공에서 전능자를 파괴하면서 종말 수준의 재앙을 막아냈어.
대체 왜 다들 그렇게 말하는 거야? 종말 수준의 재앙. 어차피 이제 도시 하나밖에 안 남았어. 나도 종말 수준의 재앙을 일으킬 수 있다고.
이제 전쟁 지능도 사라졌어. 다음에 또 시계가 자정을 가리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마녀 여왕이 공격 준비를 하고 있어. 기갑단 황제도 조인과적 함대와 행동할 때를 기다리고 있고 언제든 최후가 도래할 수 있다고.
자매여, 나 암흑기 이후로 늘 비상물품을 준비해두고 있어. 괜찮을 거야.
어둠이 화성을 잠식한다.
그래, 그래서 뭐 피라미드가 이 행성계에 나타나 라스푸틴의 뒤통수를 때렸을 때 이미 알아챘잖아.
아나가 전쟁 지능을 다시 가동하려 하고 있어. 믿음을 가져라.
그래, 그런데 그 영감이 고스트가 담긴 자루처럼 풀썩 쓰러졌단 말이지. 아나가 조금 더 튼튼한 껍질을 찾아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자동 판매기 같은 거.
둘은 생각이 비슷하군. 그녀의 계획을 알면 깜짝 놀랄 거다.
날 놀라게 하고 싶다면 취업을 해야지. 헌터 선봉대 같은 데로.
그녀도 당신을 놀라게 할 생각은 없을 거야. 그런 사람은 없어.